이제 정년퇴임을 뭐 2년, 3년 뭐 이렇게 남았다고 하면 정년퇴임까지는 그래도 무난하니까 올 한 해만 그냥 이 악물고 버티세요. <laughs> 네, 그것이 병오생분들이 올해 살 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제 오늘 또 저희가 59세가 되신 우리 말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우리 59세 말띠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 또 애도 선생님이시고 또 신점으로만 전세를 또 보시잖아요.
네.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우리 59세 말띠분들을 딱 떠올려 보시면은 이분들 대략 어떠한 인생을 걸어왔을 것 같다 좀 보이시는 게 좀 있을까요?
이 <laughs> 병오생 분들은 너무 오지랖이 넓어요. <laughs> 너무 오지랖도 넓고 그러다 보니까 내 거 챙기기보다는 남한테 베풀어 준 것들도 많고, 그리고 또 병오생 분들이 이성의 판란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내가 가진 거가 하나도 없다 그러는 거지. 참 안타까워요.
어떻게 보면 또 오지랖이 넓다는 게 이분들이 또 마음이 또 되게 여리시고 은근히 딱 겉보기와는 다르게 이런 좀 속이 깊으신 분들이 좀 많은가 보네요.
네. 속도 깊은데 병오생 분들이 이제 뭐가 단점이냐면 병오생 분들이 폼생폼사가 많아요. 폼생폼사. 내가 어디 나가서 가오 잡는 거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금전이라는 게 이 병오생 분들한테는 굉장히 금전이 붙어 있는 거가 굉장히 어려운 거죠. 어디 나가서 지갑이 착착착 열려야 되니까. <laughs> 그런 부분들이 병오생 분들의 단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기분 좋으면 이렇게 돈 쓰고 뭐 이런 것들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는 거죠.
네, 네.
그럼 반대로 선생님 우리 병오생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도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병오생 분들은 굉장히 성격이 굉장히 쾌활하고 명랑하거든요. 그래서 병오생 분들은 사람들이 주변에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굉장히 어울리는 거 좋아하고 술 한잔 하는 것도 좋아하고 어디 나들이 하시는 것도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마 병오생 분들 아마 발이 굉장히 마당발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여기 모임, 여기 모임, 여기 모임, 여기 모임. 그런 모임 많으신 분들도 많을 거고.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사람들은 굉장히 많은데 정말 내가 힘들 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정말 손가락으로 꼽을 정도. 그런 거죠.
그러니까 정말 정작 주변에 사람들은 많고 대인관계는 잘 지내지만 내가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곳은 없어서 또 주변에 사람이 많아도 외로운 그런 사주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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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 이분들 선생님 지금 이 나이까지 살아오면서 어떤 이유 때문에 눈물을 가장 많이 흘렸을까요?
병오생분들은 이제 폼생폼사인 삶을 살다 보니까 금전이라는 부분에서 굉장히 이분들을 힘들게 했을 거예요. 금전이라는 거. 그리고 이성의 판란이 끊이질 않았기 때문에 이성적인 문제, 그러면 이제 가정에서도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고, 그런 부분에서 병오생분들이 가장 많이 지금까지 힘들었던 부분들.
이성적인 문제. 좀 그럼 이분들 선생님 일부 종사 못 하시고 지금 혼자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네요.
네. 일부 종사 못하시고 이제 혼자 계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한 번 결혼했다가 이제 실패를 한다라고 하면 두 번, 세 번도 가능하신 분들, 병오생 분들이 그래요.
그럼 선생님 이분들 좀 작년 한 해는 좀 어떻게 보내셨을까요?
병오생 분들이 작년에는 참 마치 사막에 나 혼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니면 낭떠러지에 나 혼자 서 있는 느낌? 그만큼 이제 병오생 분들이 힘든 시기였거든요. 그런데 올해가 이제 갑진년이잖아요. 올해는 이 병오생 분들한테 그래도 한 가닥의 희망은 있어요. 한 가닥 희망이 뭐냐면, 그래도 다행인 게 이 병오생 분들이 그동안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이제 겪으면서 이제 살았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그래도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은 나타난다 그러는 거지. 그러니까 이 병오생 분들이 올해 뭐 내가 본인들이 어떠한 뭐 사업적인 계획이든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을 때 정말 아, 이 사람이면 나를 도와줄 수 있겠구나 했을 때 손을 내밀었을 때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은 있다 그래요.
그것만은 좀 다행이네요, 선생님.
참 다행인 거지, 올해.
어떻게 보면 그게 정말 귀인이고, 이분들한테 어떻게 보면 가장 필요했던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럼 이분들 갑진년의 전반적인 운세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갑진년에는 병오생분들 올해 금전이 됐든 뭐 사업적인 거가 됐든 직장이 됐든 많이 흔들리는 시기거든요. 근데 병오생분들이 올해 이제 자리를 옮겨 앉으신 분들이 아마 있으실 거예요. 직장에서 사업처가 됐든. 그러면 이 옮겨 앉은 자리에서 내 자리를 굳건히 지켜나가는 게 올해 목표인 거예요. 그러니까 올해는 이제 밑에서 치고 올라오고 위에서 누르고 이제 그러는 시기여서 본인들이 옴짝달싹 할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내 자리를 보존을 하고 지켜야지만 내년이 내년이라는 게 있어요. 올해 그런 것들이 잘 되지 않으면 내년엔 굉장히 어렵다 그러는 거지. 그러니까 올해는 두 눈 감고 귀 닫고 입도 닫고 이렇게 올해는 생활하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정말 내가 어떠한 문제가 생겨서 뭐 금전적인 거가 됐든 어떤 거가 됐든 정말 내가 올해 이러이러해서 좀 도움을 받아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는 손을 내미세요. 그랬을 때는 분명히 귀인은 있습니다.
아, 귀인은 들어온다.
네.
어떻게 보면은 이분들 나이가 그런 걱정을 할 나이기도 한 것 같아요.
네, 네.
직장을 다니신다면은 정년퇴임을 얼마 안 앞두고 있고 아래에서 치고 또 올라오는 이런 사람들도 많을 그런 시기인데 올해만 좀 잘 넘긴다면 그러면은 내년부터 내후년에서는 좀 탄탄대로를 쭉 다시 걸어갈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이 병오생 분들이 올해는 그래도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눈 감고 귀 닫고 입 닫고 그렇게 해서 올 한 해 딱 이제 내가 자리 보전을 하고 나면 내년, 내후년, 그리고 이제 정년퇴임을 뭐 2년, 3년 뭐 이렇게 남았다고 하면 정년퇴임까지는 그래도 무난하니까 올 한 해만 그냥 이 악물고 버티세요. <laughs> 네, 그것이 병오생분들이 올해 살 길입니다.
아, 오케이. 그럼 선생님, 이분들 저 귀인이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올 한해.
네, 네.
그 귀인이 나한테 어떤 쪽으로 많이 좀 이득이 되는 그런 귀인이 들어오는 거예요?
병오생분들이 아마 금전적으로 힘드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내가 이제 뭐 어떤 급한 일이 생겨서 아니면 내가 뭐 사업을 하는데 긴급 자금이 필요하다든지 이런 상황이 됐을 때 누군가한테는 부탁을 해야 되는 상황, 이랬을 때 정말 생각지도 않았던 부분에서 귀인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그럼 어떻게 보면은 이분들은 이제 정말 말년의 기로에 들어서는 그런 나이잖아요.
네.
향후 정말 내 말년의 인생에 있어서도 굉장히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사람이 들어오는 거네요.
네, 네. 그러니까 이 병오생분들이 올해 이제 손을 잡는 그 귀인을 만나신다고 하면 그분하고의 인연을 쭉 끝까지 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게 이제 중간에 어떠한 이제 머리 싸움이 됐든 뭐 심적으로 어떤 문제가 생겼든 이런다고 해서 멀리 하시는 게 아니고 항상 뭐 형이면 형님, 뭐 동생이면 동생, 뭐 이렇게 해서 그 관계를 항상 유지를 해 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아, 오케이. 어떤 건지 알겠네요. 그래서 어쨌든 이분들 또 위해서 추가적으로 또 희망적인 한 말씀 또 해주시면서요.
네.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병오생분들 이제는 이제 말년으로 접어드는 나이거든요. 이제 말년에는 그래도 내가 남들한테 가서 아쉬운 소리 안 하고 내가 내 것을 지키면서 살아가야 되는 이제 그런 시기인데, 올해, 내년, 내후년, 앞으로 2년, 3년만 정말 내가 눈 딱 감고 입 닫고 이렇게 내 것을 지킨다라고 하면 말년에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오지랖 너무 넓히지 말고, 그리고 폼생폼사 이제 그만하시고 내 것을 챙길 수 있는 좀 실속 있는 이제 그런 삶을 좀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아무래도 말씀해주신 게 또 애돈 선생님께서 띠만 보고 나이만 보고 말씀해주신 거다 보니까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적인 점사 통해서 보는 게 훨씬 더 정확하고 아예 다르게 나올 수 있는 거죠?
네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